안녕하십니까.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. 일팔구구에 칠사사오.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일팔구구에 칠사사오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오늘은 싼타페 십삼 년식인데 이십구만 거의 삼십만 다 됐어요. 사고는 없는데 주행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수출 보내려고요. 내수하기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. 특성기사님이 차 상태 여부 보고 사진 찍고 계십니다. 자, 삼십만 원 됐어도 엔진 소리가 조용합니다. 이 정도면 굉장히 연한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외국으로 수출 보낼 겁니다. 폐차하기는 아깝고 폐차 되지도 않고. <clears throat> 어, 새 차, 중고차, 장기 리스, 렌트 다 가능하고요. 대차 가능하고요. 네, 조심해서 가세요. 예. 도착하면 연락 한번 주세요. 예, 예. 예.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. 일팔구구에 칠사사오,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일팔구구에 칠사사오로 전화 주시고요. 보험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보험도 삼십 년 정도 경력이 됐고요. 일괄 처리하니까 불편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싼타페 일팔구구에 칠사사오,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일팔구구에 칠사사오입니다. 음. 이렇게 시간이 걸리실까? 내비 찍느라고 그런가 보다. 자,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